네, 안녕하세요. 원리를 설명하는 강사 컴도사초이 최우성입니다. 자, 제가 답변을 좀 해드려도 될지 모르겠네요. 네, 1번 문제, 상위 3등과 하위 3등을 드는 행을 랭크하고 OR를 찾아라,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이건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 영상을 좀 링크를 좀 해드리고요. 일단 개략적인 설명만 잠깐 드리면, 랭크의 세 번째 옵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세모라고 가정을 하고요. 네, OR 쓰시고 가로 열고 랭크를 이렇게 쓰셔야겠죠. 세모가 범위에서 세 번째 인수에 0을 쓰게 되면 큰 수가 1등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상위 3등이 나옵니다. 아시겠어요? 자, 또 랭크에서 세모 쓰고 범위 네모 잡고 2를 쓰게 되면 작은 수가 1등을 먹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3 이하 하시면 이게 이제 상위 3등 또는 이제 하위 3등, 과가 이제 OR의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고, 유튜브에 링크 걸어 드릴게요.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요렇게 진짜 나왔는지 제가 궁금해서 다시 한번 여쭤보는데요. 이렇게 하면 좀 한 번 더 제가 머리를 좀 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종료키를 누르면 다음 메시지가 설정되도록 하라. 그리고 폼을 종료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나오고 이 멘트가 다 나온 건가요? 한 번에 한 줄에 다 나온 건지 모르겠네요. 폼을 종료합니다는 다음 이벤트 procedure에 대한 프로그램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좀 사전에 미리 이제 VBA를 이용해서 폼을 하나 좀 만들어 놨습니다. VBA 창을 열고요. 네. 그리고 나서 폼을 열도록 한번 좀 할게요. 예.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예. 테스트라고 그냥 제가 지었습니다. 예. 쇼 하시면 되고요. 예. 디자인 모드 해제하고 이렇게 하면 나오겠죠. 이거 누르면 이제 폼이 종료가 되면서 메시지 박스가 실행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하면 이벤트 프로시저가 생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MSGBOX라는 함수를 쓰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now를 써주면 되는데, now는 이제 연월일을 표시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번 잠깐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이런 형태로 나와요. 표준이라고 하죠. 표준. 근데 이렇게 표준 형태로 나오지 않은 상태가 시험에 나왔다고 하면 이 형식을 직접 포맷 함수를 써서 만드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만드냐 한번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종료를 하고, 자, now를 쓸 수가 없으니까요. now만 단독으로 쓸 수가 없으니까 포맷이라는 함수를 이렇게 써가지고요. Now를 함수로 받고 여기다가 YYY 좀 보이게 하고 좀 쓸게요. 연도가 4자리니까 YYY년, 월이 한 자리니까 M월, E는, D는 뭐 그냥 한 자리 쓸게요. 저 XX 가지고 뭐 써야 될지는 모르겠고요. 한글로 오전 오후를 표시하는 방법이 이제 AM 소문자로요. PM을 써주는 방법이 한글로 오전 오후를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HHC 땡땡 MM 땡땡, 그 다음에 SS 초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다가 폼을 종료합니다 이렇게 쓰라는 건지, 이건 별도로 폼을 여기다 종료하라고 한 건지, 이게 표시되고 종료하는 것 같은데요. 아무튼 참 어떻게 답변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Unload me 그냥 사용하겠습니다. 뭐 여기까지 멘트로 나왔다고 가정하고 한번 풀어볼게요. 예. 자, 그러면 다시 엑셀을 열고, 예. 자, 보이시나요? 예. 마침표까지 제가 여기 썼습니다. 확인. 폼 종료되죠? 이걸 원하신 건가요?
코딩창 제가 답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해서 붙여 놓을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폼이 초기화되면 중국, 러시아, 한국이 나오도록 CMB 날짜에는 오늘 날짜가 보이도록 하라. 콤보 상자인가요? 이게 텍스트 상자 같은데 이렇게 값이 하나 있을 때는 콤보 상자를 할 필요가 없는데요. 그러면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데 텍스트 상자 같은데요. 예. 어떻게 해야 되지? 콤보로 그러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거는 제가 CMB 목록이라고 쓰고 CMB 날짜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CMB 날짜 일단 썼어요. 예, 그러면 initialize라는 폼의 이벤트 procedure를 쓰라고 보통 하니까 initialize를 좀 쓰시고요. 예, 여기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me. CMB 목록. 자, 이렇게 수동으로 아이템을 등록할 때는요, method add item이라는 게 있습니다. Add item. Add가 더하다, 아이템 그냥 항목이겠죠. 아이템을 추가하다 그 말이고요. Method는 한 칸 띄고 입력을 해야 되니까 여기에서 중국 이렇게 하시고 다시 컨트롤 C V V 뭐 with문은 안 쓸게요. 여기다가 러시아, 한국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me 점 CMB 날짜, 여기도 오늘 날짜를 표시하라고 했으니까요. 점 하시고 method add item 한 칸 띄고 date라는 함수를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가로 열고 닫아도 뭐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한 날짜 표시할 거면은 이제 주로 목록을 표시할 필요는 없고요. 조금 서운하니까 현재 날짜를 기준으로 한 이틀 전까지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트 마이너스 1, 데이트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이틀 전부터 표시를 하는 것을, 수동으로 표시할 때는 이제 add item을 써서 직접 수동 추가하고요. 자동 추가할 때는 셀 주소 row source라는 속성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요. 중국, 한국, 중국, 러시아, 한국. 여기는 이제 오늘 날짜, 이전 날짜, 그 이전 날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원하는 거 맞나요? 네. 여기는 제가 볼 때는 txt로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하나 있을 때는. 네, 그리고 여기는 진짜 포맷으로 나왔다 하면은 그리고 상당히 난이도가 좀 어려운 문제고요. 특히 오전, 오후 한글로 표시하는 방법, 네, 그 부분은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험 잘 보시고요. 제 유튜브에 오시면은 컴도사초이 검색하시면 컴활1급 강좌가 많이 있으니까요. 오셔서 보시면은 공부하는 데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